자, 반갑습니다. 고기오빠입니다. 자, 또 오랜만에 오늘은 자, 채비 아주 좋은 게 나와가지고 자, 채비를 좀 추천해 드리려고 영상을 켰어요. 자, 뭐 델리리그 아시죠? 자, 우리 델리리그, 델리리그에서 얼마 전에 채비 두 번째 버전이 나왔잖아요. 자, 요거는 조금 더 간결한 채비입니다. 어, 어디 보면은 종류가 세 가지거든요. 세 가지로 나오는데, 봉돌 단차, 봉돌 단차만 세 가지로 돼 있는 거고요. 자, 봉돌 단차는 정해져 있고요. 자, 영, 십오, 그 다음에 이렇게 이십 센티미터, 이렇게 세 가지 종류로 되어 있습니다. 봉돌 단차는 세 가지로 정해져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우리 또 긴, 긴 또 단차를 쓸 수 있는 본선이 육십 정도 되는, 육십 정도 되는 것으로 이제 되어 있는데, 자, 하나 까서 이제 하나씩 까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보자. 뭐 요런 거는 아무래도 요거 지금 영짜리거든요. 영. 자, 채비가 봉돌이 영으로 되어 있습니다. 영으로. 자, 요렇게 도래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여기 자, 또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 여기다 바로 봉돌을 달고 채비를 육십 센티미터까지 이렇게, 자, 가지줄을 이렇게 길게 늘릴 수가 있습니다. 봉돌 한번 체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줄로 이렇게 이쁘게 되어 있는 한 줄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에스티라인으로 오 호로 되어 있고 끝에 핀돌이 달려 있고, 자, 이렇게 봉돌 달려 있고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봉돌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자, 봉돌 한번 달아볼게요. 자, 자, 핀돌에다가 봉돌 이렇게 연결해 주고요. 자, 여기가 원줄 연결하는 곳입니다. 자, 이렇게 봉돌 하나 연결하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에기, 자, 에기를 이렇게 연결해서 쓰시면 되는 거거든요. 엄청 간결하고 간단합니다. 자, 지금 잘 보이나 모르겠는데 일단 이거 좀 접어볼게요. 이렇게 좀 접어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봉돌, 에기, 이거 육십 센티미터까지 되거든요. 자, 편하게 이렇게 올려서 자, 이렇게 하면은 자, 육십 센티미터까지 이렇게 쭉 쏘시면 돼요. 보이시죠? 자, 간편하게. 요거는 이제 뽕돌 다는 데가 단차가 영입니다. 바로 그냥 바로 연결되는 거예요. 자, 요런 거 하나 하고, 자, 뽕돌 하나 하고, 또 다른 거 십오 센티미터짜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십오 센티미터짜리. 자, 요거는 지선이 십오 센티미터짜리, 봉돌 다는 데가 십오 센티미터짜리예요. 자, 요렇게 해서 봉돌 다는 것도 한 십오 센티미터짜리 한번 보여드리죠. 그냥 편리에 맞게끔, 상황에 맞게끔 쓰시면 되겠죠. 아무래도 편안하게 바로바로 할 수 있게. 자, 요렇게 요거는 십오 센티미터짜리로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지선이. 자, 이렇게 도래에다가 핀 도래가 되어 있어요. 십오 센티미터 단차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애기 한번 꼽아볼까요? 애기 한번 꼽아보죠. 자, 애기도 한번 꼽아보겠습니다. 보기 편하게. 자, 이렇게 해서, 자, 요렇게 지금 두 가지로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뭐 요거는 얼마든지 줄일 수가 있습니다. 가지줄만 늘렸다 줄였다 늘렸다 줄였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단차는 십오 센티미터로 고정되어 있고, 봉돌 단차는 십오 센티미터로 고정되어 있고, 요거만, 자, 가지줄만 늘렸다 줄였다 늘렸다 줄였다 하시면 돼요. 자, 또 좀 이렇게 직결해도 되겠죠. 직결 직결 형식으로 이렇게 쓰셔도 되겠고, 십오 센티미터 단차에 직결 쓰셔도 되고, 조금 뭔가 물이 안 간다거나 활성도가 좀 떨어진다 그러면 이렇게 늘려서 원하는 만큼 육십 센티미터까지 원하는 만큼 이렇게 늘리시면 되겠습니다. 간편하죠. 자, 이렇게 해서 또 십오 센티미터짜리가 있고, 자, 이제 또 한 개는 이십 센티미터짜리입니다. 이십 센티미터짜리. 자, 이십짜리를 한번 보여드리죠. 이십짜리. 자, 이거 이십짜리거든요. 자, 보자. 역시 이렇게 편하게 풀 수 있게끔 잘 되어 있네요. 자, 이것도 한번 해보고. 자, 어디 보자. 아이고. 자, 이렇게 해서 이것도 단차는 이십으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도래로 해가지고 단차가, 단차가 이십이에요. 뭐 보편적으로 제일 많이 쓰는 단차 영에서 이십까지잖아요. 자, 이렇게 상황별로 맞게끔 하시면 돼요. 골라서 하시면 되니까 이것도 한번 써보시고, 자, 요것도 한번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달아서 한번 보여드리죠. 자, 단차는 이렇게. 자, 이십, 제가 한 뼘이 이십, 이십 정도 되거든요. 이십, 이십일인데 딱 요 정도, 한 뼘 정도 나옵니다. 도래하고 이렇게 해서 연결해서 쓰시면 돼요. 자, 역시 요것도 간편하게 단차는 이십 주고 가지줄은, 자, 가지줄은 요거를, 자, 이렇게 해서 가지줄을 줄였다가 이렇게 줄였다가 그 다음에 이렇게 늘렸다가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이렇게 긴 가지줄로 육십까지 쫙 끝까지 늘리면 되겠습니다. 뭐 간편하게 하나만, 하나만 늘리면 되니까 아주 간편하게 잘 만들어졌어요. 자, 요거 제품 가지고 낚시를 하시면 뭐 아주 간편하게 하시면 되는데, 저같이 이렇게 뭐 만들어 쓰는 거 귀찮아 하시는 분들한테 아주 좋겠죠. 한 개에 요게 세 장씩 들었거든요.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채비 세 개씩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여기 지금 보니까 이십일 일부터 판매가 시작되고요. 사천오백 원이네요. 사천오백 원. 자, 이렇게 사천오백 원. 내 손 안 들여서 귀찮으면 그냥 사서 쓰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것도 갑오징어 낚시에 굉장히 또 편리하게 만들어진 만큼, 자, 요거 사신 분들 갑오징어 손맛 진짜 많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저도 이제 오늘부터 이제 쉬어가지고 오늘 십구 일인데 제가 이십삼 일날 갑오징어 선상을 또 가게 돼 있어요. 또 예약해 놨거든요. 거기 선상 가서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간편하게 만들어진, 자, 델리리그, 델리리그 요 채비 비비튠입니다. 이름은 비비튠이니까 요거 그 비비커스텀의 고윤종 프로하고 같이 협업해서 만든 거라 하셨거든요. 아, 실전에서 정말 유용하게 쓸 그런 채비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그러면은 요거, 아, 또 사용기를 한번 올려드리고 싶은데 가갖고 할 때 한번 써보고, 어, 기회 되면 사용기까지 제가 한번 올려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거 어, 리뷰 마치고요. 저는 또 낚시 갈 준비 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가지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봉돌 다는 지선은 영 센티미터, 십오 센티미터, 그 다음에 이십 센티미터. 야, 자, 요거 봉돌 단차 요 세 가지로 나와 있고, 그 다음에 가지줄은 육십 센티미터까지 마음껏 늘렸다 줄였다 늘렸다 줄였다 늘렸다 줄였다 하시면 됩니다. 뭐 그 상황에 맞게 자기가 좋아하는 단차를 정해서 쓰시면 되니까 아주 편리하고 간결하게 나왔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또 낚시 준비하도록 하고, 오늘부터 휴가기 때문에 휴가 갔다 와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고기오빠였습니다.